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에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 차례를 따라하고 한 사람이 통역할 것이요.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요. 만일 곁에 앉아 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거든 먼저 하던 자는 잠잠할지니라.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개인을 살리시고 미국을 살리시고 또 전 세계를 살리기 위하여 교회를 세우시고 또 교회 안에 예배를 세우셔서 하나님의 예배를 통하여 우리 모든 성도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다시 한번 바른 예배의 축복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모일 때, 예배할 때, 초대교회 때는 지금 저희가 갖고 있는 성경 육십육 권을 갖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구약 성경만 갖고 있었습니다. 또 그 당시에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셔서 방언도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계시와 예언이 있었습니다. 그 말씀을 전달하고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또 회람서신이라고 해서요. 바울이 지금 고린도 교회에 보낸 이 편지를 앞에서 읽고 이것을 설명해 주기도 하고 예배의 형식이 지금처럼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지역 지역마다 또 모임 때마다 예배가 조금씩 다르게 진행이 됐습니다. 특히 말씀을 전하는데 담당 목사님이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예배를 주관하는 회당장이 있었고 또 그 회당장이 말씀을 선포할 성도들 중에 한 사람 한 사람이 나와서 말씀을 읽고 말씀을 강론을 하는 회당 예배의 형식을 많이 빌려와서 초대교회 때도 예배 드릴 때 말씀을 전할 특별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예배를 드렸습니다. 지금도 교단마다 예배 형식이 조금씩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어떤 교단은 어, 처음부터 끝까지 찬송에서 시작해서 찬송으로 끝나는 그런 예배를 드리는 교단도 있고요. 그래서 모든 시작이 찬송과 함께 진행이 되고, 또 어떤 교단은 요즘 좀 더 컨템포러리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예배 안에 연극이라는 요소가 들어가기도 하고, 또 예배 안에 영상을 많이 활용하기도 하고, 특히 또 약간 보수적인 장로교 교단 같은 경우에는 어, 종교개혁 시대 이후에 어, 장로교회 또 종교개혁자들이 드렸던 예배의 형식들을 지금까지 이어오는 교단들도 많이 있고, 각 교단마다 예배의 형식은 조금씩 다릅니다. 그런데 그 예배 안에 현대에 와서 제일 중요한 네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있고요. 또 함께 기도하는 것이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께 헌신하고 봉헌하는 헌금 시간이 있고요. 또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모든 사람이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한다. 그래서 저희가 다민족들이 모였을 때 당연히 통역을 하고요. 다민족들이 모였을 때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돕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오늘 방언으로 말하거든 통역하는 사람이 반드시 통역을 해줘라. 이 당시에는 주로 외국어를 말하는 그런 방언이 있었기 때문에 그 외국어를 통역해 주지 않는다면 외국어를 알아듣는 사람은 알아듣지만 못 알아듣는 사람은 어떤 감사를 하는지 어떤 기도를 하는지 모르지 않는가. 예배에 앉아 있긴 하지만 그 예배를 함께 드릴 수 있지는 않지 않는가. 그래서 지금도 기도는 분명히 하나님께 하는 것인데 기도를 통역하는 이유는 기도의 내용을 함께 공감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도 통역을 합니다. 만약 혼자 기도한다면 우리가 기도를 굳이 통역해야 될 이유는 없지만 우리가 기도의 내용과 감사의 내용을 함께 나누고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는 합심 기도의 시간으로 대표 기도를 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통역하면서 전달되기 원하는데 예배의 그 모든 형식 가운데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함께 기도하고 또 봉헌하고 말씀을 받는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 받는 시간입니다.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본인을 나타나실 때, 나타내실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타내셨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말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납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고 지금도 누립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세에게 나타나셨고, 말씀으로 엘리야에게 나타나셨고, 말씀으로 모든 사람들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했는데 창조주 하나님의 영광이 그 가운데 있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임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는 그리스도가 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는데 어떻게 만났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을 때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오늘 우리가 함께 누리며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도 승리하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말씀을 성취하시고 말씀의 능력이 현장에 역사하며 하나님의 말씀 붙잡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 나라의 일이 임하고 불신앙과 저주와 실패의 세력이 떠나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다시 한번 제일 중요하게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합니다. 특별히 이 말씀을 전하는데 교회 안에는 질서가 필요합니다. 누가 방언으로 누가 대표로 기도하면 그 기도하는 사람이 뭐 이 사람 저 사람 서로 다 할 것이 아니라 많아야 두세 사람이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다고 하는 때 이 사람 저 사람 모든 사람이 다 각자 얘기를 하게 한다면 어찌 그 예배가 질서 있게 되겠는가. 또 한 사람이 얘기하고 있는데 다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했다 하면서 얘기할 때는 또 먼저 하던 사람은 좀 잠잠하고 그 사람이 말할 수 있도록 해라. 이는 무엇을 위해서냐? 모든 사람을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을 권면하기 위해서는 질서 있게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예언하는 게 그게 당연하지 않겠느냐. 오늘 고린도 교회에 사람들이 서로 은사를 받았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말하겠다 하면서 좀 질서 없이 서로 나서서 자기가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배는 개인을 나타내는 것도 아니고 누가 세워주고 안 세워주고 이런 부분이 아닙니다. 예배는 뭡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이 예배입니다.
그래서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에게는 성령의 충만함이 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임재하셔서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 성령의 충만함과 믿음을 주시고 말씀을 듣는 자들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임마누엘을 누리는 귀한 시간이 바로 예배 시간입니다. 하나님, 이 아침이 정말 임마누엘을 누리는 복된 예배가 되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으로 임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살아 숨쉬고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해결하시고 지금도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고 계시는 예수님께서 우리가 가는 현장에 말씀 들을 사람을 붙여주시고 말씀이 선포될 때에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하시고 또 염려와 근심과 걱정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이 임하게 하시고 또 말씀을 들을 때 우리의 모든 질병의 근원이 치유되게 하시며 말씀이 선포되는 현장에 가난과 저주와 재앙이 떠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 생명운동이 일어나게 하시고 능력과 회복이 일어나게 하시고 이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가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고 우리 현장으로 흩어져서 또 우리의 산업 현장과 가정과 또 우리 학교 렘넌트들의 현장에 예배, 현장 예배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내 삶의 모든 것이 이십사 시간 우리가 거룩한 산제사로 항상 예배의 축복 속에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이십오의 능력이 예배를 통해 나타나게 하시고 오늘 우리가 예배드리는 곳에 영원한 하나님의 응답과 계획이 회복되어지는 복된 예배 되게 하옵소서. 오늘 아침 예배를 통하여 모든 것이 살아나는 시간 되게 하시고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오늘 가는 곳에 또 우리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예배의 축복이 전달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초대교회 때부터 지금까지 저희에게 그리스도의 언약 붙잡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는 축복 주심을 감사합니다. 말세에 정말 모이기를 폐하는 이 시대에 저희가 모이는 예배에 승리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예배드릴 수 있는 복된 현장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복된 축복된 건물을 허락하여 주시며 하나님 또 우리 흩어져 있는 모든 산업 현장과 가정과 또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의 학교 위에 또 우리 렘넌트들의 수련회 현장 위에 예배의 참된 축복과 능력이 회복되어지고 나타나게 하옵소서. 임마누엘을 누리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